그 다음 35쪽. 35쪽. 거기 그 교재 보면 저 위에 보면 개념 특강, 유형 특강 그렇게 이름이 나눠져 있기는 할 거야. 그 앞에 페이지는 개념 특강이었어.
어?
근데 지금 35쪽은 유형 특강이야. 이게 약간 약간 달라. 어떤 개념적인 내용이냐 아니면 문제 유형적인 내용이냐 그걸로 구분해 놓은 건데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유형의 문제들은 어떤 특성이 있느냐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가셨어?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 S가 어떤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어. 이면 8 빼기 X도 S의 원소가 된다. 이러면 이렇다야. 그러면 이 내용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느냐? 이해가 되면 좋은데 뭐 이해가 안 될 경우 또는 이거보다 더 복잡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해가 잘 안 될 때는 숫자를 넣어보는 게 제일 장땡이야. 숫자를 넣어보면 이게 무슨 소린지를 알게 돼. 예를 들어서 2가 원소이면, 2가 S의 원소이면 6도 S의 원소이다.
이거 맞지?
그치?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또한 만약에 6이 원소이면 8에서 6 빼가지고 2도 원소이다야. 이게 뭔 소리야 그러면? 2가 원소면 6도 들어가야 돼. 6이 원소면 2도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2하고 6은 항상 쌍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조건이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2하고 6은 이 S집합에 쌍으로 들어가든가 아니면 안 들어가려면 둘 다 안 들어가든가, 둘 다 들어가든가 둘 다 빼던가 그런 거야. 그런 관계가 2하고 6만 있을까? 아니지. 더해서 8 되는 건 다 되잖아. 그러니까 2하고 6을 묶어서 생각하고 또 3하고 5를 묶어서 생각하고 1하고 7을 묶어서 생각하고 또 있나? 자연수 범위니까 0은 안 되지. 0은 안 되고 4하고 4라고 얘기하려다 보니까 4하고 4는 두 개가 아니지. 혼자지. 그냥 4 혼자. 그러니까 얘네가 2하고 6이 세트로 덩어리로 S집합에 들어갈까 말까를 이제 정할 수가 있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는 혼자서 솔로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랬을 때 이때 집합 S를 모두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S가 요 두 마리가 동시에 들어갈까 말까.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얘가 두 가지가 생기지. 또 이거를 가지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두 가지, 이거 두 가지, 이거 두 가지 해서 여덟이
아니.
아니라 <laughs> 2에 4, 16가지가 된다는 거지.
15개.
공집합.
근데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라 그랬어, 처음에.
15개?
공집합.
이런 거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원소가 없는 집합은, 공집합은 제외를 해야 돼. 요게 되게 신경 쓰여. 그래서 하나 빼줘야 된다. 공집합은 지금 이 조건을 만족 못한다는 거지. 특강 유제 6번 해보시죠.
했어? 언제?
응? 응?
뭐지?
그건 6번은 별로 어렵진 않지.
음.
그리고 특강 유제 7번이 일품 34번하고 거의 똑같은 문제야. 그것도 지금 해봐.
재밌. 34를 아니면 7번이야?
7번이야.
34번 뭐야? 응? 얘도 분수네 뭐.
거의 똑같은 문제.
너 이거 풀었냐?
응?
특강 유제 7번 지금 해봐.
그거?
그건
7번? 7번도 해? 아, 7번 먼저 하는 거?
그거 먼저 해.
7번 먼저 하는 거.
6,
뭐야 이거?
62, 3, 42. 몇 개 나와?
7개.
7개? 뭐 아래위 답이 똑같아지나 그러면? 그렇겠네. 문제를 만들어도 왜 그렇게 만들었어?
34번
잠깐 5분만 쉬었다가 마지막 32쪽을 하도록 합시다.
34번 풀읍시다. 어? 아직 안 나왔어?
응?
응. 자, 19번. 아직 안 나왔어?